예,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시간에도 교재에 나와 있는 부분들에 대한 부분을 설명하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교재로 보면 39쪽에서 40쪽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여기서는 아름다운 예술에서 추한 예술로 이런 주제로 나와 있는데요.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저희가 미학이 세 가지가 있다고 했고, 그 중에 두 번째 아름다움에 관한 보편 타당한 입증, 논증의 가능성이 있는가, 또 그런 문제에 관련된 미학을 얘기했고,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사람이 칸트라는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칸트가 아름다움에 관한 보편 타당성을 논증하기 위해서 5단계의 연역을 한다고 설명드렸던 적이 있죠. 첫 번째가 무관심적 관심, 두 번째가 목적 없는 합목적성, 세 번째가 지성과 상상력의 조화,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도덕성, 다섯 번째가 공통감, 이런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기억나시죠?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이 이 장에 자세하게 설명 나와 있습니다. 그 중에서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무관심적 관심. 설명 자세히 드렸죠. 무관심. 앞에 관심은 일종의 사심이다. 사심. 사심 없는 어떤 관심. 그래서 뭔가 내 안에 나 쪽으로 땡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쪽으로 끌려가려고 하는. 그래서 당김 없는 끌림 이란 표현으로도 제가 설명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 사실은 이 무관심적 기쁨 또는 몰관심적 관심, 다양한 형식으로 표현되는 이 칸트의 심미적 판단의 보편 타당성을 논증하는 첫 번째의 중요한 개념, 즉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무관심적 기쁨 또는 몰관심적 관심, 이렇게 표현되는데, 이 말은 사실은 칸트에게서 처음 나온 것은 아닙니다. 영국의 철학자죠. 영국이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왜냐하면 영국 대영제국 옛날에 그 시절이, 하지만 뭐 아일랜드 또는 뭐 스코틀랜드 이런 쪽이 있잖아요. 스코틀랜드 철학자라고 볼 수 있죠. 샤프츠베리라고도 하는데, 상식의 철학을 구가했던 아주 유명한 철학자입니다. 우리 한국인은 잘 알려지지 않은데, 셰프츠베리라는 철학자는 나중에 애덤 스미스의 이론에도, 애덤 스미스의 국민경제학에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한 그런 이론이면서, 또 미학에서도 멘델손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멘델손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큰 영향을 미친 상식의 철학자 셰프츠베리가 조금 다른 맥락에서 미적 판단의 어떤 중요한 개념으로 무관심적 사랑이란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관심은 가지 어떤 사심은 없지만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런 개념을 했고, 그와 그의 영향을 받은 멘델손이라는 사람은 뭐라고 표현했냐면, 찬동 능력이라고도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그쪽에 끌린다는 거죠. 그쪽에 내가 끌려간다는 것. 그런 의미에서 찬동한다. 이런 맥락인데, 그에 관한 그것과 연관된 죄송합니다. 칸트의 판단력 비판이라는 책이 있고 그 판단력 비판의 일부를 인용한 겁니다. 여러분 책에 39쪽 40쪽 보면 나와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심미안, 일종의 심미안이라고 번역했지만 말하자면 일종의 취향이죠. 취향, 취미의 어떤 란 어떤 대상이나 표상 방식을 만족감이나 불만족감에 따라 아무런 관심 없이 평가하는 능력이다. 그러니까 아무런 사심 없이 만족과 불만족을 평가하는 것이 심미안이라는 거죠. 이런 만족감의 대상을 아름답다고 한다. 아름다움에 대한 이런 설명은 아름다움이 모든 관심을 배제한 만족감의 대상이라는 앞의 설명으로부터 끌어낼 수 있다. 이때 모든 관심은 사심입니다, 기본적으로. 왜냐하면 어떤 사람이 아무런 관심 없이, 아무런 사심 없이, 아무런 당김 없이 아름다운 것에 대한 만족감을 느낀다는 것을 스스로 의식할 때 그는 그런 만족감의 대상이 다른 모든 사람에게도 만족감을 줄 수 있는 어떤 근거를 틀림없이 가지고 있으리라고 평가하지 않을 수 없을 것이기 때문이다. 그런가요? 나한테 분명히 내가 어떤 사심도 보지 않고 봤는데 만족감을 줘. 아름다워, 예뻐. 내가 어떤 사심도 없을 때. 그럼 다른 모든 사람들도 그렇게 할 것을, 그렇게 느낄 것을 기대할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것이 주체의 어떤 경향성에 근거하는 것이 아니라, 즉 그 판단하는 사람의 어떤 경향성이란 말은 어떤 취향, 취미, 또 더 나아가서 어떤 성격 또는 어떤 기질 이런 걸 가리키는 거거든요. 어떤 기질이죠. 기질에 근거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판단하는 사람이 그가 만족감을 느끼는 대상과의 관계에서 온전히 자유롭다고 느끼는 까닭에 그는 그 만족감의 근거가 될 만한 어떤 사적 조건도, 다시 말해 오로지 자기 자신에게만 해당되는 어떤 조건도 찾아낼 수 없을 것이며, 따라서 다른 모든 사람에게도 해당된다고 가정할 수 있는 어떤 근거로부터 그 만족감이 비롯되었으리라고 생각하지 않을 수 없을 것이기 때문이다. 이 결과 그는 모든 사람에게 비슷한 만족감을 요구할 수 있는 근거를 자기가 가지고 있다고 믿을 수밖에 없다. 칸트의 원문입니다. 칸트가 판단력 비판에서 말하고 있는 내용의 원문입니다. 예, 철학자의 책이 쉽진 않죠. 그래도 내용은 충분히 설명됐기 때문에 이해하리라고 믿어요. 예, 그러니까 내가 그 사람하고 어떤 개인적인 관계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 물건하고 어떤 사심도 없고 그런 상태에서 내가 판단하는 것은 나의 어떤 기질이라든가 주체의 어떤 사심이라든가 이런 거 관계없기 때문에 보편 타당성을 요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랬을 때 다른 사람이 나한테 찬동할 수 있고 나도 그에게 찬동할 수 있는 그런 의미에서 어떤 보편 타당성을 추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예술이 그렇게 아름다움을 제가 다른 수업 시간에 앞에 많이 설명드린 것처럼 그렇게 아름다움을 추구한다.
라고 생각하는 시대가 이미 지나가 버린 거예요. 문제는 미학이 아름다움에 관련한 학이다 이렇게 말할 수 없게 된 거죠. 그래서 최근에는 미적 판단이란 말 하지 말고 심미적 판단이라고 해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은 바로 그런 이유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술이, 미라는 말이 더 이상 예술이 미만을 추구하는 게 아니고 미추 경계를 벗어나 있다는 거죠. 이런 것을 대표적으로 말하는 거예요. 추에 관한 어떤 대표적인 어떤 근거를 제시하는 아도르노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추에 대한 설명이 한 적이 있죠. 헤겔의 제자, 로젠크란츠, 바이세 이런 사람들이 했는데, 어쨌든 아도르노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예술은 추하다고 추방된 것을 다뤄야 하는데, 제가 부정예술에서 다시 설명했죠. 사람들이 미추의 경계를 나눈단 말이에요. 그리고 아름다운 것은 끌어당기고 추한 것은 버리려고 해요. 그런데 오히려 거꾸로 예술은 추하다고 추방된 것을 다뤄야 하는데 더 이상 그것을 통합하거나 유화시키거나 혹은 유머를 통해 그 존재를 화해시키기 위해서가 아니라 추한 것 속에서 세계를 고발하기 위해서인데, 세계는 자신의 모형을 따라 추한 것을 만들고 재생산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예술이 점점 추해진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현대에서는 정말 미추의 경계를 넘어서 있고 충격을 주고 불쾌감을 주고 때로는 역겨움을 주는 그 예술은 왜 그럴까? 예술은 어떤 사람들이 추하다고 버린 것, 추하다고 배제한 것, 감금한 것을 오히려 들춰낸다는 거죠. 이때 들춰낼 때 추한 것을 유화시키거나 동화시키기 위해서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건 또 다른 기만이에요. 오히려 추한 것을 추한 그대로 들춰내야 된다는 거죠. 배제된 것을 배제된 상태 그대로 들춰내야 된다는 거죠. 바로 그 속에서만이 내가 일부러 화해된 상태를 그리는 게 아니고 추한 것을 추한 대로 드러낸 상태에서 스스로 작품 안에서 그것을 보는 사람 또는 그것과 얘기하는 사람, 작품과의 소통, 여러 가지 통로를 통해서 그 화해의 꽃이 암호문처럼 스스로 피어난다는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다시 이제 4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4장은 이제 자율예술과 가상이라는 비교적 조금 어려운 내용인데 그 안에 자세히 보시면 아도르노와 벤야민의 논쟁들이 자세히 논쟁되어 있어요. 그래서 조금은 제가 수업 시간에 많이 아도르노 얘기하고 또 벤야민 얘기하는데 그런 내용들을 한번 차분히 읽어보시기 바라고, 그 중에서 이제 아도르노와 그의 동료 철학자 호르카이머라는 철학자가 함께 쓴 계몽의 변증법에 나와 있는 한 부분, 즉 여러분 교재를 보면 42쪽에 나와 있는 부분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최고의 구색을 갖춘 시리즈 상품을 값싸게 공급하고 거기에 공치사를 해대면서 온갖 현기증을 일으키는 가운데 예술의 상품적 성격 자체에 변화가 일어난다. 예술이 상품의 성격을 갖고 있다는 것은 새로운 일이 아니다. 새롭다고 할 만한 것은 오직 예술의 상품적 성격을 오늘날은 대놓고 떠벌리면서 예술이 자신만의 고유한 자율성을 내팽개치고 소비 상품이 된 것을 자랑스러워한다는 점이다. 좀 어렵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제가 수업 다 다른 시간에 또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예술은 처음부터 교환을 거부하는 것은 아니에요. 예술은 기본적으로 소통을 지향합니다. 소통한다는 것은 때로 교통한다는 것이고 때로 경우에 따라서는 교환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원래 예술이 교환을 거부하는 것은 아니죠. 교환될 수 없는 것을 교환하는 것이 예술이에요. 소통할 수 없는 것을 소통하는 것이 예술이에요. 그런데 오늘날 현대예술, 특히 현대사회에서 예술을 교환의 논리로 종속시키고 환원시키는 게 문제라는 거죠. 교환의 논리로 종속시키고 환원시킨다는 것은 뭔 말이냐면 상품으로 교환될 수 없는 예술은 오히려 예술적 가치가 없는 것으로 폄하한다는 거죠. 최근에 예를 들자면 신문지상에 언론인들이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누구의 어떤 작품이 얼마에 팔렸다. 세계적으로 어떤 거장 피카소의 작품이 최근 경매가가 얼마였다. 중국의 유해민이 얼마에 팔리고 있다. 한국의 누구는 얼마다. 도대체 그러니까 예술 작품이 지향하는 세계에 대한 깊이 있는 해석을 못하면서 그것이 갖고 있는 교환의 가치만을 가지고 마치 그래서 우리는 피카소가 비싸게 팔리기 때문에 피카소가 위대한 것이 된 거예요. 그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비판하는 어떤 글입니다. 그래서 예술은 정말로 그 작품을 소유하려고 하면 안 돼요. 저는 예술 작품을 소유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예술을 배반한다고 생각합니다. 어찌 보면 공유해야 되겠죠. 공유. 예? 그래서 예술 작품을 많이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유명한 예술 작품을 돈 많이 주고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가까이에 있는 우리 도시에 또는 우리 마을에 활동하는 예술가와 소통하고 그 예술가들과 교우하고 또 내 여건이 닿는 범위 내에서 사서 다른 사람하고 같이 함께 공유하고 이것이 진정한 예술을 대하는 태도지. 그냥 저건 얼마나 될까? 저거 나중에 혹시 비싸지지 않을까? 이런 시선으로 예술을 보는 것은 예술을 상품으로 전락시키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44쪽으로 한번 읽어보죠. 표현은, 예술작품에서 표현은 작품에 탄식하는 얼굴이다. 예술작품은 즐거운 음조로 작곡되어 있을 경우에나 로코코 시대의 평화로운 생활을 찬양하는 경우에조차도 작품의 눈초리에 응답하는 자에게 이러한 얼굴을 보여준다.
탄식한 얼굴을 보여준다는 거죠. 작품 속에는 기대와 탄식이 섞여 있다고. 탄핵과 기대가. 그러니까 언뜻 보기에 로코코 양식, 바로크 양식, 그 밖에 다른 어떤 미적 있는 형태의 어떤 양식 속에서도 그 작품 속에는 탄핵과 기대가 뒤엉킨 어떤 탄식한 얼굴들이 드러나야 되고, 그 얼굴 속에서 보여지는 눈초리를 예감하지 못한다면 그 작품을 제대로 우리가 읽어내지 못한 것이다. 이런 아도르노의 얘기입니다. 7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교재를 보면 49쪽인데 여기서는 이제 복제예술과 유희 그리고 문화사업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특히 이제 초반부에 49쪽에 나와 있는 벤야민 이야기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신이 산만한 개인들의 집합을 겨냥하는 광고 속에서 예술은 그것이 프롤레타리아트의 혁명을 통해 인간적인 시험을 하게 될 표본에 대해 상업적인 시험을 보여주고 있다. 발터 벤야민이 제가 얘기한 적 있죠. 건축 설명할 때 오늘날 현대예술은 산만, 집중이 아니고 산만한 어떤 지각, 감각을 통해서 예술작품을 공유하는 세계, 이런 것들을 굉장히 높이셨는데, 그래서 이 발터 벤야민은 문화산업, 특히 이제 영화, 또는 심지어 광고, 그 밖에 건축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은 색다르게 해석한 철학자입니다. 그런 대중이 비록 산만한 상태라도 보다 많이 교통할 수 있는 것을 좋은 작품 또 좋은 예술 형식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대중을 통한 수용의 표본이 바로 그것이다. 그것은 광고와 예술 사이의 근본적인 경계를 긋고자 하는 태도가 비생산적인 걸 내포한다. 그래서 반면 벤야민은 광고와 예술을 딱 나눌 수 있다는 걸 부정했어요. 그래서 오늘날 광고적인 예술을 지향하는 많은 사람들이 벤야민을 좋아합니다. 원래 벤야민의 뜻, 의도는 그런 것은 아니지만 광고성 예술을 꿈꾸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지향하는 벤야민의 이야기를 아주 많이 이용합니다. 그에 비해 생산적인 것은 예술 생산의 극단적 형식들, 예를 들어 예배의 이미지와 광고의 이미지를 서로 대립시키고 또 예술작품 앞에서 집중하는 사람의 태도는 언제든지 종교적 태도로 되돌아갈 수 있고, 반면에 예술작품을 자신에게 작용하도록 하는 산만한 대중의 태도는 언제든지 정치적 태도로부터 그들을 인간다운 형상을 기대할 수 있다는 점을 확인하는 일이다. 좀 어려운 말인데요. 쉽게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고도의 집중력을 통해서만 이해할 수 있는 작품은 결국 종교로 치달을 수 있다. 반면에 산만한 상태에서 서로 소통할 수 있는 예술은 정치적일 수 있다. 사실은 이 모든 산만한, 따라서 광고와 예술 사이의 경계가 무너뜨리는 과정에서도 벤야민이 지향했던 것은 정치화입니다. 정치화.
이것은 여러분 교재 첫 장에 나와 있습니다. 첫 장에 제가 여러분한테 던진 인사말로 나와 있는데, 현대는 정치조차 예술화시킵니다. 정치조차 심미적인 문제로 만든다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정치조차 마치 취향 취미의 문제로 전락시킨다는 거죠. 일상이, 모든 일상적인 어떤 것들이 전부 심미화되고 있는 과정에서 정치조차 심미화되고 있다는 거죠. 정치조차 취향 취미로 문제로 전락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에 대해서 저항할 수 있는 유일한 힘은 뭐냐? 정치의 예술화에 저항할 수 있는 힘은 예술을 정치화하는 것이다. 이것이 발터 벤야민이라는 사람의 가장 근본적인 사상입니다. 그것을 이해한 다음에 광고와 예술 사이의 경계를 무너뜨리자라고 하는 말을 이해해야지, 탈정치화를 위해서, 탈정치화를 꿈꾸면서 현실의 부정적인 것을 은근슬쩍 은폐하면서 그런 방식으로 광고와 예술의 경계를 무너뜨린다고 하는 모든 사람들은 벤야민을 인용할 그런 어떤 지위를 갖고 있지 못하다. 벤야민을 자기식으로 왜곡시키고 이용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이 벤야민이 말한 미메시스를 제가 상세히 설명했는데, 벤야민이라는 철학자가 말한 미메시스는 좀 자세히 설명하지 않은 것 같아서 한번 곁들여 보겠습니다. 정리 차원에서. 그에게 미메시스는 먼저 하기입니다. 좀 생소한 데인데, 미메시스 그러면 모방이나 재현과는 좀 다른 의미라고 그랬잖아요. 율동적이고 음악적인 어떤 의미에서 타자화되는 것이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그에 따르면 굳이 규정을 허락한다면 예술은 자연에 대한 개선안이다. 그것은 따라서 모방하기이며 동시에 그 행위가 가장 내밀하게 숨겨진 먼저하기다. 먼저하기다. 독일말로 써졌죠. 달리 말해 예술은 완성시키는 미메시스다. 미메시스 속에는 가상과 유희라는 예술의 두 측면이 마치 떡잎처럼 밀착되어 포개진 채 잠재되어 있다. 예, 그 책 보시면 가상과 유희가 뭔지에 대해서 교재에 자세히 설명 나와 있습니다. 꼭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뭐냐? 예술을 완성시키는 힘은 미메시스에 있고, 그 미메시스는 누군가를 따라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다 이거죠. 먼저 해보는 것이다 이거죠. 먼저 해본다. 먼저 해본다는 말을 이해하시겠어요? 조금 어려운 말인데, 그러니까 예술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율동적인, 리듬적인, 음악적인 방식으로 타자화되는 과정에서, 즉 자기를 벗어나는 과정에서 세상 사람들이 선취하지 못한 어떤 세계를 선취해보는 것이다. 이렇게 그것이 진정한 의미에서 미메시스다. 이렇게 이해하고 싶습니다.
이제 그야말로 마지막입니다. 교재에 여러분이 보이는 56쪽입니다. 56쪽의 이제 마지막 부분을 읽으면서 이렇게 이론적인 강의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오늘날 현실에 예술이 어떻게 식민화되어 있는가, 상업, 상품, 자본에 의해서 어떻게 식민화됐는가를 보여주는 글입니다. 56쪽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통계의 시대에 대중은 화면 속의 백만장자와 자신을 동일시하기에는 너무나 영리하지만, 그걸 동일시할 정도로 멍청한 사람은 없다는 얘기죠. 예? 그러니까 화면 속에 여러분 드라마 보면 전부 백만장자들 나오잖아요. 드라마 보면 모든 드라마 보면 드라마 대부분의 드라마들 보면 지금이든 나중이든 크게 성공한 사람들, 그리고 돈 많이 번 사람들만 나오잖아요. 예, 그 사람들과 자신을 동일시하지 않을 만큼은 충분히 영리해요. 그렇지만 큰 숫자가 만드는 환상에서 벗어나기에는 너무나 어리석다는 겁니다. 큰 숫자가 만드는 환상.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내가 저 백만장자하고 같은 사람은 아니에요. 그런 정도는 알아. 하지만 그 큰 숫자, 그러니까 일종의 자본의 돈의 어떤 양이겠죠. 큰 숫자가 우리한테 보여준, 즉 백만장자가 보여주는 환상의 세계를 예, 벗어나기에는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무기력하다는 거예요. 그 환상이 얼마나 많은 죽음 위에, 얼마나 많은 고통 위에 피어난 꽃이라는 걸 모르는 거죠. 그래서 내가 백만장자가 아니라는 것은 알아요. 그러나 백만장자의 삶을 그리워하지 않을 힘은 없는 거죠. 그래서 모두가 본부장님을 기다린다고 제가 그랬잖아요. 네, 이 고통스러운 삶을 극복하는 방식으로 멀리서 백마 타고 오는 왕자님을 기다리면 안 되겠죠. 예, 그런 왕자님 오지 않습니다. 결단코 오지 않습니다. <laughs> 네. 개연성에 대한 고려 속에는 이데올로기가 숨어 있다. 수학적으로는 모든 사람이 동등한 기회를 가지고 있지만 개개인에게 주어질 수 있는 기회란 너무나 적은 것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놓친 기회를 쉽게 체념하고는 현실에서는 그렇지 못하더라도 자신의 것이 될 가능성도 있는 다른 삶의 행운을 기뻐한다는 거죠. 일종의 뭐 대리만족 같은 거죠. 문화산업은 순진한 동일화에 사람들을 초대하지만, 문화산업 드라마나 이런 것들은 전부 우리를 뭔가 초대를 해요. 뭔가 함께, 예? 초대하지만 그러한 동일화는 곧바로 철회된다. 마치 우리가 드라마를 보고 있으면 내가 뭔가 대기업의 아들을 뭐 그런 게 금방 될 것 같지만 사실은 그런 동일화는 철회된다. 누구도 자신으로부터 더 이상 도망갈 수 없다. 우리는 드라마를 보면서 잠시 잠깐 정신을 파는 거예요.
내 마음을 파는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절대로 우리 자신으로부터 돌아갈 수 없다는 거죠. 우리 자신으로부터 벗어날 수 없습니다. 이 자신으로부터 벗어날 수 없다는 바로 그 현실을 인지하는 것, 그로부터 예술의 식민화를 극복할 수 있겠다. 예술은 다른 어떤 것에 복무하는 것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환상 속에서, 가상 속에서 홀로 자족하는 것도 아니에요. 홀로 자족하는 예술은 그런 방식으로 돈에 의해서, 상품에 의해서 식민화된다는 거죠. 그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글쎄요. 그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그런 논리로 그들에 의해서 지배받고 통제받지 않으려는 힘, 그 힘은 부정의 힘, 부정적인 것을 끝없이 부정해내는 힘에 있지 않는가. 바로 그 예술은 거기서 시작해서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여러분들이 긴 시간 동안 교재에 대해서도 들었고, 그전에 이제 이런님 강좌도 쭉 들었습니다. 이제 거의 강의가 마무리되어 가는데요. 다음 남은 시간은 저하고 함께 공부하는 학생, 대학원생과 함께 이렇게 질의응답식으로 서로 대화를 하면서 마지막 마무리를 하고자 합니다. 예, 그동안 이 지루한 이론 강의를 들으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